나는 돈을 쓰는 데가 없어. 나 어, 없잖아. 돈을 많이 벌어서 사람이 그렇지. 그런데 한국 가면 몇십만 원씩 사는데 그러면은 한 달에 30씩 다 쓰잖아. 한 달에 뭐 아니 뭐 100만 원 양치, 또 콜라비, 라면, 때깔 콜라비. 네 가지가 15만 원 잖아. 이거 네 가지 2만 원 지금 근데 돈을 쓸 수밖에 없어. 돈을 쓸 수밖에 없어.
찬송가 295장입니다. 295장 찬양하겠습니다. 뒤에 불 좀 켜주시죠. 295장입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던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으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2절부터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2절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2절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지난 시간에 그 2장 1절에 보면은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째로 우선적으로 이 디모데가 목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신분의 차이가 신분과 성별, 지위, 빈부, 아무 차이도 그 차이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구하는 간구, 그 다음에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감사기도, 이러한 기도를 하여라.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 다음에 오늘 2절에 보면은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임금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 통치하는 사람들, 어떤 단체의 장들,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때 당시 로마의 그 압제 아래 그 이스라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고, 이 로마의 압제하에서 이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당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기독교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죽이고 많은 손해를 입히는 그런 임금들, 황제들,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뭘 기도할 게 있습니까? 그 황제 때문에, 높은 지위 있는 사람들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핍박을 당하고 나중에는 짐승들의 밥이 되고 네로 황제는 기독교인들을 갖다가 나무에다 매달아 놓고 불에 태서 죽이고 그 불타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얼마나 극악한 자들인데, 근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악한 자라 할지라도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서라도 나라를 안정시킵니다. 아무리 악한 지도자도요, 자기를 위해서 나라를 평화롭게 질서 있게 만듭니다. 김정은이 아무리 악한 지도자라 할지라도 자기네 나라에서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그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 나라가 안정이 돼야, 질서가 유지가 돼야 자기가 그 나라를 통해서 많은 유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독재자라 할지라도 자기 나라가 안정되는 걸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한 지도자라도 세워서 그 나라의 질서와 평화를 유지시키는 겁니다. 아무리 악한 황제라 할지라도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경건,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 바로 하는 것, 또 단정함, 단정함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올바로 하는 것, 고요하고 편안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생활하고 사람 앞에서 단정함으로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나라가 편안하고 고요해야 우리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나라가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가 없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나라가 어지러워 죽겠는데. 나라가 막 혼란스럽고 질서가 무너지고 그러한 가운데서 고요하지도 않고 편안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신앙생활을 위해서 임금들과 모든 지휘자들, 높은 자들을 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나라의 안정을 잡을 수 있도록, 질서를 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기 싫은 지도자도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투표했는데 그 사람이 안 뽑혔어요. 다른 사람이 됐어요. 에이, 그럼 뭐 기도하기가 싫어요. 하는 집마다 <laughs> 마음에 안 들고, 마음에 안 들고, 자기가 뽑지 않은 사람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선거 때마다 투표를 하는데 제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많이 됐어요. 그럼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TV에 나와도 싫고, 앞으로 몇 년 동안 또 어떻게 참냐 <laughs> 그러면서 그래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그 지도자가 나라를 안정되게 질서 있게 만들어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어요. 그 지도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 우리가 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그 지도자가 막 마음대로 하고 무질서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면 우리가 무슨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나라 걱정 때문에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라. 마음에 안 들고. 그 당시에는 또 성도들을 핍박하는 황제들이에요. 사실 기도하기 싫어요. 황제들이 얼마나 악합니까? 성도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약탈하고 압제하고. 그런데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3절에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이것이란 것은 모든 사람 위해서 기도하는 것. 모든 사람, 악한 사람, 악한 지도자라 할지라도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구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구원하신 하나님이에요. 구원하신 하나님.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구원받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래서 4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하나님의 성품에 맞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차별 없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성품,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와 사랑과 긍휼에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나를 미워하고 그래도 기도해 줘야 돼요. 근데 기도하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 얼굴을 보고 얘기하기도 싫은데 무슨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까? 그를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합니까? 그런 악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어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손해를 주는 사람들 기도해 줘야 돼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불쌍히 여겨야 돼, 불쌍히.
제가 아는 목사님은 항상 그래요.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하면요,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지는 않고요, 그 사람이 뭘 잘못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꼭 한마디 하세요. 불쌍히 여겨야겠죠. 전 그 말이 참 좋았어요. 어떤 사람이 이걸 잘못하고 이걸 잘못하고 이걸 잘못하니까 아, 그 못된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징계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일단 잘못한 것을 말씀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불쌍히 여겨야겠죠. 아, 참 그 말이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불쌍히 여겨야 돼요. 우리도 그 사람과 똑같은 잘못을 얼마든지 저지를 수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라. 도리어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가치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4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다 진리의 말씀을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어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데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구원받는 자가 있고 구원 못 받는 사람이 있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의 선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에요. 우리가 봤을 때에는 악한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와서 구원받는 거 어떨 때는 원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예, 어떤 분이 어떤 연쇄살인범이 있는데 어떤 분이 옆에 있다가 아휴, 저분도 예수님은 믿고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 솔직한 마음은 야, 저 끔찍한 악을 저지른 <laughs> 저 자식, <laughs> 저놈이 <laughs> 아, 예수님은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 말도 안 된다. 그런 마음이 사람 마음 가운데 듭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아유, 저런 것들은 지옥에 가갖고 <laughs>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지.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은요, 그 사람조차도 주님께 돌아와서 회개해서 구원받아서 천국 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부모의 마음이고 우리의 마음은 형제의 마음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형제들이 막 어떤 형제가 막 나쁜 짓을 막 해요. 그래갖고 가족에게 많은 손해를 줘요. 그럴 때 형제들의 마음은 어떻죠? 아, 저놈의 자식 저거 <laughs> 응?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뭐 차라리 뭐 집을 나간다든지 뭐 감옥에 간다든지 그랬으면 좋겠다. 그건 형제들의 마음이에요. 근데 부모의 마음은 어떻죠? 그 나쁜 자식이라도 올바로 살기를, 돌아오기를 원하는 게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부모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형제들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나쁜 사람 있으면은 아, 저 사람 응? 저렇게 살다가 지옥 가고 형벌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 사람조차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이러한 구원의 하나님이 되신다. 5절에 보면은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중보자도 한 분이신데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런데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하실 수 있는 분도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참 사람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으실 수가 있어요. 참 사람이시니까. 그 다음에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죽으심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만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참 사람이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양쪽의 상황을 다 아시는 거예요. 사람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고 사람을 이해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고 믿는 자마다 구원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이 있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다. 우리가 누구를 중보할 때에는 양쪽을 다 아는 상태에서 중보하지 않습니까? 양쪽의 상황을 다 알아야 뭐 중보를 하든지 중개를 하든지 그러지 않습니까? 부동산에 가서 부동산 그 계약을 맺을 때에도 부동산 업자가 자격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건을 살려는 사람과 물건을 파는 사람을 사정을 다 알아가지고 상황을 다 알아서 조건을 다 맞춰 나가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제물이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구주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그리스도 예수님이 되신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돼요. 우리에게 손해를 주는 사람, 우리에게 악을 끼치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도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긍휼을 베풀어야 돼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 부모님의 마음 같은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아무리 우리에게 손해를 주고 악을 끼치는 자랄지라도 기도해주고 그들이 돌아와 주기를 원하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기도에 힘쓰는 저희가 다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항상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